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고백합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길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200장 찬송합니다.
알고 묘한 그 말씀 생명의 말씀이 귀한 그 말씀 진실로 생명의 말씀이 나의 길과 믿음 밝히 보여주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귀한 주님의 말씀은 내 노래 되도다. 모든 사람을 살리는 생명의 말씀을 앞도 없이 생명길을 가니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널리 울리어 퍼지는 생명의 말씀은 마음의 용서와 평안을 골고루 주나니 다만 예수 말씀 듣고 복을 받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름답고 귀한 말씀 생명샘이로다. 아멘.
하나님 말씀은 호세아 7장 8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호세아 7장 8절부터 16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에브라임이 여러 민족 가운데에 혼합되니 그는 곧 뒤집지 않은 전병이로다. 이방인들이 그의 힘을 삼켰으나 알지 못하고 백발이 무성할지라도 알지 못하는도다. 이스라엘의 교만은 그 얼굴에 드러났나니 그들이 이 모든 일을 당하여도 그들의 하나님 여호와께로 돌아오지 아니하며 구하지 아니하도다. 에브라임은 어리석은 비둘기같이 지혜가 없어서 애굽을 향하여 부르짖으며 앗수르로 가는도다. 그들이 갈 때에 내가 나의 그물을 그 위에 쳐서 공중의 새처럼 떨어뜨리고 전에 그 회중에 들려준 대로 그들을 징계하리라.
화 있을진저 그들이 나를 떠나 그릇 갔음이니라. 패망할진저 그들이 내게 범죄하였음이니라. 내가 그들을 건져주려 하나 그들이 나를 거슬러 거짓을 말하고 성심으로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며 오직 침상에서 슬피 부르짖으며 곡식과 새 포도주로 말미암아 모이며 나를 거역하는도다. 내가 그들 팔을 연습시켜 힘있게 하였으나 그들은 내게 대하여 악을 꾀하는도다. 그들은 돌아오나 높으신 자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니 속이는 활과 같으며 그들의 지도자들은 그 혀의 거친 말로 말미암아 칼에 엎드러지리니 이것이 애굽 땅에서 조롱거리가 되리라. 아멘. 오늘 하나님께서는 에브라임에 대해서 책망하십니다. 그런데 이 에브라임의 주된 죄악은 무엇입니까? 8절의 초반을 보니까 그 죄는 바로 그들이 혼합이 되어 있다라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에서는 명확하게 나타나 있지 않지만 그들이 혼합된 대상은 바로 이방의 여러 민족들입니다. 그들 에브라임이 다른 민족들과 혼합된 것은 실로 오랜 역사를 가지고 있습니다. 그 시작은 사사시대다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처음에 이스라엘이 가나안 땅을 정복했을 때에 어떠한 일이 일어났습니까? 이스라엘은 가나안을 완전히 정복할 힘이 없었습니다. 그래서 많은 지파들이 그 땅의 주민들과 함께 살았던 것입니다. 그러나 이들은 나중에 힘을 얻은 뒤에도 이들과 함께 살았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사사기 1장 28절에 이런 말씀이 있네요. 이스라엘이 강성한 후에야 가나안 족속에게 노역을 시켰고 다 쫓아내지 아니하였더라. 그렇습니다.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방인들로 노역을 시키기 위해서 그들을 다 쫓아내지 않았던 것입니다. 그러다 보니 정말로 많은 이방인들이 결국에는 이스라엘에 남아서 그 이스라엘의 사람들과 혼혈을 이루게 되었고, 또한 동시에 이방신을 섬기는 풍습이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계속해서 자연스럽게 전파가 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들은 대대로 계속해서 이방의 힘들을 의지합니다. 그리고 그들과 계속 섞이면서 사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에스겔서에서도 이들을 향하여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에스겔 16장 3절에요. 이르기를 주 여호와께서 예루살렘에 관하여 이같이 말씀하시되 네 근본과 난 땅은 가나안이요 네 아버지는 아모리 사람이요 네 어머니는 헷 사람이라. 자, 이들은 말만 이스라엘 사람이라고 하는 것이지 근본적으로는 가나안 주민들과 원주민들과 뭐 별반 차이가 없는 사람들이 됐다는 거예요. 혈통적으로 봐도 헷 사람이고 아모리 사람이고 이 사람들의 혈통이 다 섞여 있다 이 말입니다.
이들의 이러한 부패하는 모습을 하나님께서는 이 8절 후반절에서 이 뒤집지 않은 전병으로 비유하고 있습니다. 부침개, 이 부침개가 어떻습니까? 적당히 익었을 때에 뒤집어줘야죠. 그런데 뒤집지 않고 그냥 두면 이 윗면은 멀쩡해 보여도 밑면은 새카맣게 다 타버리는 것입니다. 그런데도 그들은 이 전병이 타고 있는지도 모르고 있는 이 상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9절을 보니까 이방인들이 그들의 힘을 삼키는데도 알지 못한다랍니다. 자기들의 백발이 무성할 정도로 자기들은 알지 못해. 그럼에도 알지 못한다. 백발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하나님의 그 지혜의 상징 아니겠습니까? 그런데도 모른대요. 모른다고 합니다. 그들이 하나님께로 돌아가야 할 중요한 시점에 하나님께로 가지 않고 그저 애굽이나 앗수르 같은 강대국을 의지할 그런 생각만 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정말로 끊임없이 그들을 돌이키려 하셨습니다. 하지만 그들은 그런 하나님의 손길에 어떻게 대응합니까? 13절에서부터 마지막 절까지의 내용을 보면 정말 안타까울 뿐이에요. 화 있을진저 그들이 나를 떠나 그릇 갔음이니라. 패망할진저 그들이 내게 범죄하였음이니라. 내가 그들을 건져주려 하나 그들이 나를 거슬러 거짓을 말하고 성심으로 나를 부르지 아니하였으며 오직 침상에서 슬피 부르짖으며 곡식과 새 포도주로 말미암아 모이며 나를 거역하는도다. 내가 그들 팔을 연습시켜 힘 있게 하였으나 그들은 내게 대하여 악을 꾀하는도다. 그들은 돌아오나 높으신 자에게로 돌아오지 아니하니 속이는 활과 같으며 그들의 지도자들은 그 혀의 거친 말로 말미암아 칼에 엎드러지니 이것이 애굽 땅에서 조롱거리가 되리라. 그들은 하나님께 오되 거짓말을 하나님께 한다라고 합니다. 진심으로 하나님을 부르지 않는다라고 말해요. 어저께도 이야기를 했잖아요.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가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막 그러면서도 그들이 그런 고백 앞에 하나님께서 뭐라고 얘기합니까? 너희 인애가 쉬 없어지는 이슬 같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잖아요. 입만 살았다. 행동으로는 하나님 앞에 오지 않았다. 진심으로 하나님 앞에 오지 않았다. 그 이야기를 하나님께서 지적했잖아요. 지금 다시 그 말씀을 하시는 겁니다. 이 사람들이 진심으로 하나님을 부르짖지 않는다는 거예요. 그저 곡식과 포도주 때문에 하나님 앞에 그냥 나온다라고 합니다. 하나님께 부르짖기는 해도 하나님께로부터 나오는 것들 때문에 하나님을 부르짖는 것이다 라는 거예요. 하나님께 돌아오지만 돌아오는 것도 아니다라고 합니다. 그렇습니다. 그들은 몸만 하나님 앞에 나왔을 뿐이지 그들의 마음은 여전히 세상의 것들에 있고 하나님이 미워하시는 악한 것들에 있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을 통해서 우리는 큰 도전을 받아야 합니다. 첫째로요, 우리는 우리 안에 있는 세상의 욕심들을 내려놓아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방의 족속들과 혼합되어 있는 것을 책망하셨습니다. 혹시 우리들은 이렇게 세상의 것들과 아주 아주 교묘하게 뒤섞여 있는 그런 반죽과 같은 존재 아닙니까? 예전에 이스라엘 사람들이 자기들의 편의를 위해서 종으로 부리기 위해 이 가나안 족속들 내쫓지 않은 것처럼 오늘 우리도 여전히 쫓아내지 못한 세상의 욕심이 남아있는 것 아닙니까? 세상의 부와, 명예, 지위, 권세, 육체의 욕심과 안목의 정욕과 이생의 자랑들이 여전히 우리 안에 남아있는 것 아닙니까? 이런 죄악을 향한 욕심들은 결국 우리의 올무가 되어서 우리를 넘어뜨리게 될 것입니다. 가나안 족속들이 결국 이스라엘의 큰 올무가 되었던 것처럼 말이죠. 두 번째로요, 우리는 얼른 하나님께 달려가야 합니다. 하나님께로 달려가되 정말 지금의 상황이 너무나도 중요하고 급한 줄을 알고 속히 빨리 하나님께로 달려가야 합니다. 언제 가야 할지 모르겠다고 멍하니 그 자리에서 우물쭈물하고 있는 것은 마치 이제 뒤집어야 하는데 뒤집을 때를 놓쳐버려서 다 태워버리는 부침개와 같은 것입니다. 이스라엘 사람들도 하나님께 바로 가지 못하고 우물쭈물하다가 결국 하나님의 진노의 심판을 그대로 다 받아야 했던 것입니다. 뒤집지 않은 전병과 같이요. 세 번째로요, 우리는 하나님께 우리의 중심을 드려야 합니다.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 나아오되 하나님께 중심을 드리지 않는 이스라엘을 책망하셨습니다. 지금은 오직 하나님께 나아가 엎드리며 우리의 마음을 드려야 할 때이고요. 우리 안에 있는 세상의 것들을 모두 토해내버려야 하는 때입니다. 그런데도 혹시 우리 안에 그냥 세상의 욕심들을 그대로 다 가지고 다니면서 하나님 앞에 나와서 세상의 것들만 추구하고 세상의 것들을 얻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 엎드려 기도하고 울부짖고 있는 것 아닙니까? 이것은요, 하나님 앞에 크게 심판받을 거리가 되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 나오면 뭐합니까? 중심이 하나님 앞에 있지 않고 세상의 욕심들에 가득 차 있는데요. 하나님께서는 다 아시는데 그걸 보고 우리에게 뭐라고 하실 것입니까? 이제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심판의 대상이 되는 이스라엘의 모습 속에서 우리는 우리를 돌아보지 않을 수가 없습니다. 우리는 너무나도 쉽게 이스라엘, 이 나쁜 놈들 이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실은 그들에게 있는 죄악의 요소들 그대로 우리 안에 있는 것을 발견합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늘 세상의 죄악들을 모두 내려놓고요, 빨리 하나님께로 돌아오되 정말로 진실한 중심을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오늘도 우리가 세상과 나뉘어진 마음이 아니라요, 하나님을 향한 순수한 한 마음, 정말 순수한 갈망으로 하나님 앞에 나오기를 오늘도 기다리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날마다 이러한 순전한 마음으로 하나님 앞에 서심을 통해서 하나님의 기쁨의 삶을 살아내시는 사랑하는 백동교회 성도님들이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 앞에 나아가지 않고 나아가도 거짓으로 나아가며 그 사실 중심으로는 여전히 세상의 것들을 사랑했던 것을 우리가 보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중심을 보시는데 우리의 지금 이 상태를 누구보다도 더 잘 아실 것입니다. 하나님, 이 중심을 보시는 하나님 앞에 우리는 오늘도 정직하게 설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세상의 욕심들이 여전히 남아있지는 않은지 우리를 돌아보며 그 모든 것들 다 내어버리고 속히 하나님께 나와 우리의 진실한 사랑, 진실한 중심을 하나님께 올려드릴 수 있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여전히 포기하지 못하는 세상의 것들, 왜 포기하지 못하는지 우리가 솔직하게 우리를 바라볼 수 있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앞에 기꺼이 내 자신을 내려놓는 우리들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이 시간에 기도하는 이 시간인데 기도할 때에 더 주님과 깊은 교제가 일어날 수 있게 하여 주시고 아무런 욕심 없이 하나님을 향한 사랑과 기쁨의 이 교제와 대화의 시간이 될 수 있었으면 좋겠고 오직 하나님의 나라와 영광만 간구하는 이 시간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를 드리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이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내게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받은 말씀 가지고 또 그리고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시고 각자 가지고 나오신 기도 제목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도록 하겠습니다.